오늘은 천연벽지인 에덴바이오벽지 도배하는 방법, 그 마지막 편, 정배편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가격이 고가이고 천연벽지이다 보니 그 시공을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기본만 하시면 누구나 어렵지 않게 시공할 수 있습니다. 그럼 영상 보시겠습니다. 오늘 도배할 곳 문틀 주변을 보시면 벽면과 문선 몰딩 사이에 깊은 홈이 나 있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손가락을 넣으면 손가락이 들어갈 정도로 홈이 커다랗습니다. 언뜻 보면 문선 몰딩 시공에 하자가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요즘엔 문선 몰딩 마감을 이런 식으로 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도배가 알아서 마감을 해야 되는데요. 이 마이너스를 예쁘게 처리하는데 상당히 시간도 많이 걸리고 어렵습니다. 이 영상 보시면서 아, 이럴 때는 이렇게 처리하는구나, 그 요령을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마이너스로 홈이 크게 나 있는 경우에는 수성 실리콘을 쏘면서 작업을 해야 되는데요. 이때 수성 실리콘을 살짝 대충 쏘게 되면 벽지가 마르면서 끝부분이 당겨져서 오징어처럼 뒤틀려 말리게 되는데요. 그런 현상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수성 실리콘을 정성스럽게 충분히 쏴줘야 됩니다. 에덴벽지 시공을 하다보면 소비자분들 중에 아토피 피부염을 앓고 있어서 본드나 실리콘 사용을 자제해달라고 부탁하는 경우가 더러 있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소비자분들에게 몰딩 주변에 틈이 있어서 벽지가 마르면서 들뜰 수 있다는 것을 충분히 설명을 하신 후에, 그렇게 설명을 드렸는데도 본드나 실리콘 사용을 자제해달라고 꼭 부탁을 하시면 본드나 실리콘 대신 댐플만 사용해서 시공을 하셔야 됩니다. 댐플만 가지고 사용을 해도 우리 도배사들이 우려하는 것처럼 부직포가 터지거나 벽지가 말리거나 그런 큰 하자가 나지는 않습니다. 다만 몰딩 주변 벽면에 라카페인트 칠이 되어 있으면 절대 풀로만은 벽지가 붙지 않습니다. 이때는 꼭 본드나 실리콘을 사용을 해야 되고요. 때로는 아쿠졸 같은 것도 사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때는 정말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이제 에덴벽지 시공을 하고 있는데요. 최근에 에덴바이오벽지 시공성이 상당히 좋아져서 일반 실크벽지 시공하고 거의 똑같은 느낌으로 시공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실크벽지는 노바시 타임을 길게 가지면 가질수록 이음새도 잘 나오고 여러가지 시공상 장점이 많은데요. 에덴벽지는 노바시 타임을 길게 가지면 벽지가 흐느적거리고 배접도 약간씩 나기 때문에 풀칠한 후 15분에서 30분 정도 사이에는 벽지 시공을 끝내주는 게 좋고요. 늦어도 1시간 안에는 정배를 끝내줘야만 품질 면에서 최상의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에덴벽지 칼질은 실크벽지 칼질할 때만큼 잘 나가지 않는데요. 그러다 보니 칼질할 때 약간 힘을 줘서 칼질을 하게 되는데요. 이때 몰딩의 칼질이 깊이 가지 않도록 정말 조심을 해야 됩니다. 이제 문틀 옆에 마이너스 칼질을 해야 되는데요. 마이너스 칼질을 잘못하게 되면 그 문틀 마이너스 틈으로 시커멓게 보이게 됩니다. 나중에 하자로 다 지적이 되기 때문에 정말 신중하게 칼질을 요령껏 잘 하셔야 되겠습니다. 마이너스 칼질에는 여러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벽지를 안쪽까지 밀어 넣은 후 지금처럼 칼받이를 대고 따박따박 잘라주는 방법도 있고요. 플라스틱 주걱 헤라를 대고 하는 경우도 있고요. 몰딩 선이 반듯하면 몰딩 선에 대고 칼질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 모든 요령들이 앞전에 설명드린 마이너스 몰딩 쉽고 깔끔하게 칼질하기 그 영상 속에 담겨 있기 때문에 그 영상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마이너스 칼질한 곳 깔끔하게 칼질이 됐는지 확인을 해보겠는데요. 이때 칼질을 잘못하게 되면 안쪽으로 패여서 안쪽이 시커멓게 보이는 경우도 있고요. 아니면 벽지를 좀 덜 자르게 돼서 벽지가 밖으로 삐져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때는 벽지를 더 잘라줘야 되는데요. 마이너스 칼질을 할 때 정말 차분하게 따박따박 잘 해나가야 됩니다. 에덴벽지는 실크벽지처럼 이렇게 칼질이 깔끔하게 잘 되지 않기 때문에 마이너스 칼질도 칼받이를 이용해서 따박따박 칼질하는 그런 방법으로 자르고 있습니다. 실크벽지처럼 한 번에 쭉 미끄러지듯 자르다가는 잘못하면 벽지가 찢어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안전한 방법으로 자르고 있습니다. 마이너스 칼질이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 이제 몰딩에 묻은 풀이나 실리콘을 걸레로 예쁘게 깔끔하게 잘 닦아서 마무리하면 되겠습니다.
에덴바이오벽지 무지는 모든 벽지가 교차 시공입니다. 교차 시공이란 첫 장을 바르게 시공하면 그 다음 폭은 뒤집어서 시공을 하고, 그 다음 폭은 또 바르게 시공하고, 그 다음 폭은 뒤집어서 시공하고, 이런 식으로 시공을 해야만 이색이 나지 않고 벽지가 한 장처럼 깨끗하게 이렇게 시공이 됩니다. 벽지를 시공할 때 부직포 위에 시공하는 것과 텍스 위에 시공하는 것이 약간 시공 방법이 다릅니다. 지금은 텍스 위에 시공을 하는 거기 때문에 손으로 벽지를 미스바리 시공을 먼저 해준 다음 가운데의 바람만 정배솔을 이용해서 가볍게 밑으로 빼주고 있습니다. 에덴벽지 이음새를 보는 롤라는 실크벽지 때와 똑같은 롤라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에덴벽지 이음새도 실크벽지 이음새처럼 똑같이 잘 벌어집니다. 그래서 좀 약한 롤라를, 우레탄 롤라나 좀 약한 롤라를 사용하게 되면 이음새가 잘 벌어지게 되는데요. 그래서 저는 에덴벽지도 실크벽지와 같은 롤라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롤라질을 할 때 너무 힘을 주어서 세게만 누르지 않는다면 에덴벽지라고 해서 롤라 자국이 생기지는 않습니다.
이제 이중칼질을 할 차례인데요. 앞전에도 제가 설명을 드렸지만 이중칼질을 할 때는 속벽지까지 한 번에 다 자르려고 하면 안 되고요. 겉벽지만 자르려는 그런 생각으로 가볍게 칼질을 해줘야 됩니다. 다만 에덴벽지는 실크벽지보다 칼질이 약간 좀 더 안되기 때문에 실크벽지 때보다는 약간 힘을 주어서 칼질을 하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이중칼질을 하고 나면 이렇게 겉벽지만 잘라지고요. 속벽지는 그대로 남게 됩니다. 이렇게 겉벽지만 자른 다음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안쪽으로 해서 이렇게 잘 뜯어내면 이중칼질이 깔끔하게 마무리됩니다. 이런 방법을 사용해서 이중칼질을 하지 않으면 이중칼질을 10번에서 10번을 다 성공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10번을 시도해서 10번을 다 성공을 해야지 한 번이라도 실패를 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꼭 이중칼질 할 때는 겉벽지만 자른다는 생각으로 그 힘만으로 이중칼질을 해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속벽지까지 칼질이 되면, 설령 속벽지까지 칼질이 된다고 해도 그 안쪽에 있는 벽지는 칼질이 먹지 않습니다. 제 말뜻을 정확히 이해를 하셔야만 이중칼질을 여러분들도 10번을 시도해서 10번을 다 성공할 수가 있습니다. 제 말뜻이 이해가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제가 앞전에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린 이중칼질 100% 성공하는 방법, 그 노하우를 다시 한번 그 영상을 보시고요. 꼭 이거 아주 중요한 이중칼질은 정말 도배하면서 아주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여러분의 기술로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중칼질을 하실 때 칼을 가볍게 잡고 칼 끝으로 잘라지는 느낌을 느끼셔야 됩니다. 칼질을 하실 때 칼 끝으로 느낌을 느끼지 않으시면 칼질이 잘 늘지 않습니다. 그 느낌을 여러분 걸로 만드셔야만 이중칼질 말고도 필름 위에 벽지 칼질을 할 때 그 필름에 칼질이 가지 않고 벽지만 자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게 무협지에 나오는 고수들이 하는 그런 칼질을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정말 아주 쉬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리는 거고요. 여러분들도 조금만 이해하시고 연습을 하시면 충분히 가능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만 더 연습하셔서 이중칼질을 여러분들이 자유자재로 잘 해내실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겉벽지만 자른다는 힘으로 칼을 줬기 때문에 안쪽에 있는 벽지는 절대 칼질이 먹지 않습니다. 여러분들도 조금만 연습하시고 몇 번만 시행착오 하시면 정말 여러분들도 쉽게 이중칼질을 성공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정말 확신합니다. 이렇게 해서 정배는 다 끝났고요. 이제 도배를 하기 위해서 떼어나왔던 기구들을 이제 원위치 시키면 모든 도배가 다 끝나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1, 2, 3편으로 나누어서 에덴벽지 도배하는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렸는데요. 저희는 실전 도배이기 때문에 현장에서 실제로 에덴바이오벽지 도배하는 과정을 여러분들에게 그대로 소개해 드렸습니다. 간혹 가루불 등을 이용해서 에덴벽지를 시공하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거의 모든 도배사들이 다 일반 실크벽지와 거의 동일하게 에덴바이오벽지를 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과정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린 거고요. 정말 본드나 실리콘을 전혀 쓰지 않고 에덴바이오벽지를 시공하게 되면 그때는 제가 또 따로 영상을 준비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도배가 마무리 되었는데요. 이렇게 정배가 다 끝난 다음에는 에덴벽지 이음새를 다시 한번 확인을 해줘야 됩니다. 에덴벽지도 실크벽지와 똑같이 이음새가 잘 벌어집니다. 이렇게 마지막에 다시 한번 확인을 해주지 않으면 벽지가 마르면서 이음새가 좀 눈에 띌 정도 벌어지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렇게 마지막에 한 번 더 확인해 주는 것과 안 해준 것은 정말 품질면에서 확연하게 차이가 납니다. 꼭 여러분들도 다시 한번 이음새를 확인해 주는 습관을 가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어디에 다른 것도 칼질이 잘못된 데가 있는지, 어디에 들뜬 데가 있는지, 마무리가 덜 된 데가 있는지 꼭 확인을 해주는 그런 습관을 가지셔야 되겠습니다. 이것으로 오늘 영상 모두 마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더 많은 정보를 원하시면 구독하기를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